어. 응, 응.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점점 넓어지잖아. 그리고 막, 어우, 새치 봐.
이거 편하신 것 같은데 <laughs> 얼굴 보고.
나 지금 걱정이 있는 게 작품을 하려면 살짝 나이를 사실 더 먹어야지 할 수 있는 역할이 많거든? 근데 자꾸 이런 거를 해가지고 내가 또 젊어지면 또 여배우들 만나야 되잖아. 뚜껑 어쨌어?
옆에 분 옆에 분 옆에.
어. <laughs> 야, 이게 보여? <laughs> 지금? 볼부터 이렇게 발 봐봐. 우리 집사람이 미대 나왔잖아. 우리 집사람이 해주면 잘해줄 텐데. 근데 절대 안 해줘. 진짜 안 해주더라. 뚜껑 또 없어. <laughs> 진짜 내가 여기 있네. 응. 어. 응, 응.
아니 원래 이래요. 원래 이래요. 말 안 하고 안 움직여요.
아, 아, 그런 말은 없었는데? 여기 설명서에. 야, 이렇게 되는구나. 딴 데도 그렇게 된다는 얘긴데?